Skin the color of bark. Clothes smelling like trees, digging my earth, find my roots and weeds. My truth bleeds right back in the arm. No scar, but I left my mark. My friend got clean, then no deed. Life is just that dark. Clothes smelling like trees, digging my earth, find my roots and weeds. My truth bleeds right back in the arm. No scar, but I left my mark. My friend got clean, then no deed. Life is just that dark. But life is just that bright. And when the sunset shines, I seen the crafty rights. I'm back tonight with a sack to life. In honor of the past I write. I'm wide open with no glass of wine. Stuck in the barrel, I'll get better with time. While you measure how the pleasure declines, I'm stacking cheddar while the bread just rise. With my eyes and my ears glued here on my grind, Cuddy.
네, 안녕하세요, 둠바입니다. 이번 영상은 흑우에디션 세번째 룩소르 디럭스 편입니다. 하늘을 날아다니는 호구라고 부르는 밤부시카보다 무려 166%나 더 비싼 1,000만원에 판매되고 있는 초호화 럭셔리 비행기. 저는 50% 할인된 가격인 500만 달러를 주고 샀습니다. 아, 졸라 아깝죠? 이번 영상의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룩소르, 룩소르 디럭스, 그리고 님버스. 이 세 가지의 차이점을 주의 깊게 보시는 것. 리뷰 바로 시작할게요. 네, 사실 이 룩소르 디럭스는 리뷰할 게 없어요. 1,000만원짜리인데도 말이죠. 오죽했으면 제가 영상 앞부분에 1분이나 되는 룩소르 매드 무비 영상을 넣어놨겠습니까? 차라리 80만원짜리 디베스트 8가 리뷰하기 더 재밌고 편해요. 뭐 일단 다들 아시다시피 뒤에 앉아서 시가를 필 수 있고 샴페인을 마실 수 있는데 혼자 마시니 정말 핵노잼이네요. 그럼 친구를 한번 불러볼게요. 친구를 불러서 같이 마셔봐도 노잼인 건 틀림없는 팩트예요. 네, 팩트 체크 확인. 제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비행기 만든 개발자, 기획자 진짜 반성해야 돼요. 하다못해 조종사라도 넣어주던가요. 1,000만원짜리인데 제가 이러려고 1,000만원을 쓴 건 아닌데 말이죠. 자동운항 시스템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종사를 직접 섭외해봤습니다. 설마 이건 끝은 아니겠지 싶어서요. 어떻게든 재밌게 놀아보려고 아무리 발악을 해도 할 게 없어요. 재미가 없어요. 샴페인 마시고 담담하고 뭐 없어요. 이거밖에. 전혀 재밌지가 않아요. 이 안에 갇혀있느니 차라리 뛰어내리겠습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황금 룩소르는 도색도 안 돼요. 개조도 안 되고. 일반 룩소르도 개조는 안 됩니다. 근데 도색은 가능하죠. 이쯤 되면 궁금해지는 게 있어요. 과연 일반 162만 5천 달러짜리 룩소르에 황금 도색을 하면 1000만 달러짜리 룩소르 디럭스와 같을까? 직접 한번 보시죠. 이게 일반 룩소르 연마색 도금인데요. 색감이 확 틀리죠? 황금빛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그럼 이번엔 순금 도색을 한번 보실까요? 비슷한 것 같지만 색깔이 약간 탁해요. 짭도금이에요, 짭도금. 역시 1000만원짜리 황금은 달라요. 그래도 일반 룩소르에 순금 도색하면 황금 룩소르 필이 나긴 해요. 대신 일반 룩소르는 샴페인과 시가가 없지요. 아무리 그래도 시가와 샴페인 그리고 금색 도색값으로 837만 5천 달러도 더 쳐받아. 그리고 님버스 내부랑 룩소르 디럭스의 내부 싱크로율이 100%예요. 아주 똑같죠? 룩소르 162만 5천 달러, 님버스 190만 달러, 룩소르는 1000만 달러. 제가 요트는 아깝지 않았는데 룩소르 디럭스는 진짜 노답입니다. 절대 사지.
마지막으로 일반 룩소르와 황금 룩소르의 주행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가격이 6배 차이가 나는데 확실히 더 빠르고 유연하겠죠? 뭐 밤부시카처럼 부스터가 있거나,
You ever going to tell anybody what the fucking G stands for?
네, 부스터 없고요. 속도가 전혀 다를 게 없어요. 엔진, 섀시, 브레이크, 트랜스미션, 상징까지 모든 게 다 똑같은 제품이에요.
Flower.
심지어 제가 산 룩소르는 기체에 결함까지 있어요. 이게 벌써 세 번째예요. 이유도 없이 날개가 계속 부러져요. 이 정도면 리콜로 될 게 아닌데 참 다행인 건 제가 룩소르를 반값 할인할 때 샀다는 거예요. 할인이 끝나고 다시 되팔면 500만 달러를 그대로 받을 수 있겠죠?
응, 아니야.
페가수스에서 구입한 거는 판매를 할 수 없어요. 간단하게 룩소르 디럭스 한줄평 남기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볼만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룩소르 디럭스를 샀다면 당신은 진정한 흑우.